어떤 직업이든 그것이 생업이 될 수도 있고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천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걸 어떻게 느끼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자기 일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인 거죠. 내가 싫어하는 일도 좋아하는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약간 거의 미쳤다 싶을 정도로, 약간 중독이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좋아해요. 싫어하는 것도 루틴으로 만들어서 한번 계속 해보세요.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이걸 좋아하네? 이렇게 찾을 수도 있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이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아, 내가 정말 먹고 살려고 어쩔 수 없이 이 일을 하지, 정말 하기 싫어 죽겠는데 참고 하는 거야, 이런 말을 하면서 불평, 불만, 괴로워하면서 일을 하고 살기를 바라시나요? 아니면 일하러 가는 게 너무 재밌어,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 감사해 라고 하면서 <laughs> 일을 하고 살기를 바라시나요? 물론 일 안 하고 금수저, 막 다이아몬드 수저로 그냥 이제 놀고 먹는 삶을 사는 게 최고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연의 섭리가 쓸모가 없으면 사라진대요. 이 세상에 내가 어떤 쓸모가 있는 존재, 유용성을 가지려면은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어, 화백, 화련, 백수, 파이어족, 은퇴하고 나면 난 일을 안 해야지 이런 걸 꿈꾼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진짜 한 달만 있어도 지겨워 죽을걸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굉장한 성취감도 느끼고 뿌듯함도 느끼고 이 사회에 기여를 하는, 그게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어, 살아있는 한 어떤 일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신체적인 건강에도 좋고 정신적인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무튼 우리 아이들이 어쨌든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평불만을 하면서 일을 하고 살길 원하냐? 그렇지 않고 자기 일을 정말 사랑하고 너무나 보람을 느끼면서 일을 하길 바라냐? 당연히 후자겠죠, 여러분. 자, 제가 오늘 최근에 너무너무 재밌게 읽고 있는 그릿에서 나온 이야기하고, 그리고 제가 연예인 중에 존경하는, 어, 좋아하는 연예인이 뭐 많진 않은데 <laughs> 박진영님 최근에 영상을 보고 아, 진짜 역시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걸 연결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여러분, 그릿에서 나온 내용인데 세 벽돌공이 있었어요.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첫 번째 벽돌공은 저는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두 번째 벽돌공은 저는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벽돌공은 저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첫 번째 벽돌공. 단순히 이 일을 하는 거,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이에요. 생업이 뭐냐면 내 직장은 숨을 쉬거나 잠을 자는 것처럼 인생에서 불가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laughs> 일을 해야만 해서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 정말 생존을 위해서. 그게 생업인 거죠. 두 번째 벽돌공이 아까 뭐라고 했죠? 저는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목적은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일은 뭐냐면 직업이라는 거예요. 직업의 정의가 뭐냐면 지금 직장은 기본적으로 다른 직장으로 가기 위한 징검다리라고 봅니다. 이거예요. 그냥 직업인 거죠. 잠시 나의 삶을 위해서 택해서 하고 있는 직업. 근데 이 직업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요. 자, 세 번째 그 벽돌공. 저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에 굉장한 의미 부여를 하는 거죠. 그 의미를 분명히 알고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냐면 천직이라는 거예요. 천직의 정의는 내 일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자신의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하는 행운아들은 내 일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말한다고 해요. 이런 일을 하고 사는 사람, 이게 바로 진짜 천직이죠, 천직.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 사람이 특별히 다른 일을 했나요? 이 세 번째 벽돌공이 다른 일을 했나요? 첫 번째 벽돌공이랑 똑같이 벽돌 쌓는 일을 했어요. 이게 포인트인 거예요. 내가 하는 일에 스스로 자기 일을 바라보는 이 벽돌공의 우화에서 세 남자는 같은 직업을 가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기 일을 바라보는 주관적 경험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여러분, 어떤 직업도 아무 상관없어요. 어떤 직업이든 그것이 생업이 될 수도 있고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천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걸 어떻게 느끼냐에 따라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자기 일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인 거죠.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박진영님 같은 경우는 무대에 서는 게 너무너무 좋대요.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사는 거죠. 그리고 제이와이피 건물이 막 어마어마하게 큰 멋진 건물 있잖아요. 거기에 매일매일 출근을 할 때마다 이렇게 느낀대요. 와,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 일을 위해서 이렇게 멋진 건물도 있고, 내가 여기서 좋아하는 일을 해서 이렇게 멋진 건물도 소유할 수 있고, 그리고 돈도 벌 수 있고, 난 정말 얼마나 행운아인가, 너무 감사하다. 근데 사람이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목적의식이 생긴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도 그 세 번째 벽돌공은 이 벽돌 쌓는 일을 좋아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그 일을 통해서 목적을 의도적으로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박진영 님이 너무나 음악을 좋아하고 그래서 음악으로 이제 가수가 되고 이런 일들을 했잖아요. 근데 제이와이피라는 엔터테인먼트를 만들어서 가수들을 배출하고 그리고 심지어 케이팝을 이 세상에, 미국에 어, 알린 첫 번째 사람이잖아요. 이거를 시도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케이팝이 난리가 났죠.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러한 목적의식, 그러니까 애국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목적의식이 생긴 거예요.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일단 보세요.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를 몰라서 아무것도 안 할래, 이게 아니라 일단 여러 가지 일들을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되고요. 그래서 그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목적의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때 천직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 책 되게 추천을 했었잖아요. 앞쪽형 인간. 이게 나덕렬 님이 쓴 건데 이거는 중고로 저도 샀는데 여기에 박진영 님에 대한 내용이 살짝 나와요. 여기서 보면 이런 말을 해요. 저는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일을 해요. 잠을 자면서도 곡을 쓰는데 깬 후에는 기억이 나서 그대로 작품으로 연결이 돼요. 그러나 이런 나의 활동을 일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냥 좋아서 즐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몰입이거든요. 몰입. 그릿 책에서 보면은 의식적인 연습을 해야지 실력이 향상이 되잖아요. 의식적인 연습이라는 거는 아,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느 부분이 어, 강점이고 약점인 걸 확인을 해서 약점을 더 많이 연습을 해서 실력을 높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몰입을 할 수 있겠어요? 몰입은 다 잊어버리고 내가 지금 뭐 하는지도 다 잊어버리고 막 완전히 몰입을 해서 그냥 막 즐기는 거예요. 그게 몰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의식적인 연습을 하면서 몰입을 동시에 할 수 있냐? 그건 불가능하지 않냐. 이런 내용이 이제 그릿에 나와요. 근데 제가 박진영님의 일상 루틴에 대한 그 영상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요. 이 사람은 굉장히 의식적인 연습을 기본적으로 해요. 아주 그냥 그걸 루틴으로 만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세가 문제가 있어서 춤을 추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걸 깨닫고 그 자세를 바로잡기 위해서 뭐 바지 입는 순서까지 <laughs> 바꿔서 한다는 거예요. 이게 약간 삐뚤어져 가지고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항상 오른쪽으로 바지를 입었는데 왼쪽으로 바지 입는 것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의식적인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내 몸을 최대로 춤을 잘 출 수 있는 사람으로 나이가 들어도 계속 육십 세까지 <laughs> 이걸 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의식적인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음악을 만들고 춤을 추는 그 연습의 과정을 또 굉장히 즐기는 거죠. 몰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아마 같은 시간에 이거 두 개를 다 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적인 연습을 루틴으로 만들어 버려서. 왜냐면요, 의식적인 연습은 힘들어요. <laughs> 힘듭니다. 여러분, 공부 예전에 해봤죠? 공부할 때 보면은 애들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가요, 자기가 잘하는 것만 계속해서 그래요. <laughs> 예를 들어서 자신 있는 과목 있죠. 그거부터 공부를 해. 그리고 자신 있는 과목부터 문제집을 풀어. 왜냐면은 많이 맞추니까 <laughs> 재밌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정말 못하는 거를 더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메타인지가 높고 공부 욕심이 있는 아이들은 자기의 약점을 찾아서 거기를 더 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아이들은 자기가 잘하는 거, 자신 있는 거, 아는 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야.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죠. 이게 의식적인 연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발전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박진영님 같은 경우는 의식적인 연습을 루틴으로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습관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의식적인 연습을 그 박진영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해외에서 많이 활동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으로 아이들을 이제 진출을 시키고 또 아마 본인도 미국에서 활동하고 싶은 게 목표가 아닐까 싶어요. 아무튼 그래서 영어 공부를 계속 하시나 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영어 단어 스무 개를 외우고 이제 일어난대요. <laughs> 저도 정말 자기계발에 진심이고 자기관리에 정말 진심이지만 대단한 사람이죠. <laughs> 눈 뜨자마자 영어 단어를 외운대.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의식적인 연습인 거죠. 그리고 스트레칭하고 자세 교정하고 운동하고 계속해서 그 기본 베이스를 만드는 거예요. 작곡하고 노래하고 춤추는 걸 잘하기 위해서, 이걸 위해서 이제 몸이 아끼니까 이 몸을 위해서 의식적인 연습을, 부족한 부분들을 위해서 이걸 루틴으로 만들어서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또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이 무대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여기 보면은 이래요. 공연 전 무대 뒤에서 숨어서 관객을 봅니다. 앉아서 저를 기다리는 관객들을 보면 미칠 듯이 심장이 뛰기 시작하면서 온몸에 피가 부글부글 끓기 시작해요. 드디어 무대에 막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공연이 언제 끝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일인 거예요. 이걸 위해서 얼마든지 의식적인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저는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거를 습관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습관으로 만들어 계속 하다 보니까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일을 처음부터 찾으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내가 싫어하는 일도 좋아하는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운동을 진짜 좋아하게 됐거든요. 약간 거의 미쳤다 싶을 정도로, 약간 중독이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좋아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러닝을 이십오 분을 하고 근력을 한 시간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천국의 계단이라고 근력 운동이 되면서 유산소 운동이 동시에 되는 거라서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를 삼십오 분을 했어요. 그래서 두 시간을 채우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더 하고 싶어요. 근데 영상도 찍어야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우리 애들도 봐야 되고 대화도 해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하루에 두 시간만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운동을 좋아하게 됐거든요. 운동과 관련해서 또는 건강, 그리고 건강이 사실 아름다움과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뻐지고 이런 방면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싫어하는 것도 루틴으로 만들어서 한번 계속 해보세요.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이걸 좋아하네? 이렇게 찾을 수도 있다니까요. 아, 진짜 좋아하는 일 그리고 정말 천직, 이걸 하고 사는 우리 아이들 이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네. 박진영이 자기관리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서 와, 참 저렇게 살면 너무 멋지다. 음, 육십 세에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는 게 목표래요. 그래서 그렇게 스트레칭하고 운동하고 이거를 루틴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최고의 무대를 할 육십 세의 자기 자신을 막 생각하면 너무너무 설렌다는 거죠. 이거는 퓨처 셀프, 미래의 나. 정말 여러분, 미래의 나의 모습 오 년 뒤에, 그 박진영님은 칠 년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육십 세까지. 여러분도 이런 어떤 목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목표를 한번 만들어 보라고. 그리고 이거는 자기계발 관련한 건데, 박진영님이 이제 계속 자세를 교정을 했더니 노래의 키가 올라갔대요. 여섯 음계나. 그러니까 여자 키까지 다 부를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그 뇌의 가소성도 있고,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노래도 점점 더 못하게 되고 뭐 기억력도 점점 감퇴된다, 이런 선입견이 있잖아요. 이거 선입견이에요, 여러분. 편견이에요. 아니에요. 뇌의 가소성에 따르면요, 우리 뇌는 훈련을 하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발전을 해요. 더 똑똑해진다고요. 심지어 노래도 더 잘하게 된대요. 박진영이 엄청 유연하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유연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훈련을 하면 돼요. 의식적인 연습을 계속하면 누구나 다 나이가 들어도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우리 어머니들도 정말 나는 이제 뭐 우리 애들이나 잘 키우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려고 계속 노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계속 찾으세요. 계속. 싫어하는 일도 루틴으로 만들어서 계속 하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아이들이 뭔가 싫어해. 그러면 루틴으로 넣어버려. <laughs> 그래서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좋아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것, 천직을 정말 찾을 수 있게 도와주자고요. 우리 자신도 천직을 찾고요. 음, 그래서 정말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박진영님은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어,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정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고 싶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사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좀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진짜 너무너무 제가 지금 하는 일 너무 좋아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저라는 사람이 계속 발전을 지금 하고 있어서 정말 내일이 설레요. 저 얼마나 더 발전할지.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제가 원하는 것들 막 목표를 막 썼는데 이것들을 다 이룰 저의 모습을 막 상상하면은 너무 설레요. 예, 말도 안 되는 목표들 다 적었거든요. <laughs> 목표는 높게, 그리고 시작은 작게 하세요. 작게. 아주 작게. 이거 진짜 습관의 디테일, 이 책 제가 지금 읽고 있는데 요거 영상에서 진짜 말씀드릴게요. 시작은 작게 해야 돼. 그리고 꾸준히. 그러면요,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진짜입니다. 엄마도 아이도 행복한 자녀교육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엄마들의 자기계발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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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